아, 대원.
버텨! 무적기로 버텨!
응. 어, 무적기 같은 거 없이 나는 어, 생슈어리로 버텼는데. <laughs>
아, 그, 저는 서드립 치면은 무적이 그냥 돼가지고.
그냥 이거 하죠? 가능함.
그냥 딜. <laughs>
아씨 도적 개!
와.
아, 왜 제가 먹어?
얼.
와, 왜 일사만 다 먹어?
감사합니다.
<laughs>
아유 네오플 형님 이런 거 치시려면은
와.
<laughs> 어, 얼,
아 진짜
아.
얼키.
몰라봤네. 아, 아 몰라봤네요.
<laughs>
아 진짜 개쓰레기 같은 개 비슷한 병신.
저, 저, 이,
<laughs>
뭐야, 이거 이제 킨 거예요?
아니, <laughs> 이게 있었다고?
이 까, 깜빡했다고 그러니까.
이거였다고?
<laughs> 하도 안 쓰니까.
에반데?
어? 아, 나 가려서 못 봤음 아까.
아니, 내 이거 보이잖아.
아, 아
아, 여기.
어, 저거 오퍼 먹던데.
네?
오퍼. 봐.
오퍼? 아, 디바.
천장임에?
어.
아니, 나도 달라고.
저 무한한 만화의 심장.
역자. 어 번쩍
어?
먹었나?
여, 여기서 골카가 뭐더라?
와!
드디어 일쳤다.
와!
줘!
얘 곧
잡아주마.
누구야? 나 아닌데. 저 위치 선정하겠음.
오!
저 위치 선정 가능함.
확인.
저게 캐릭터인가.
딜하시게.
아, 묶었다. 뭐야? 왜 공중에서 땅평타를 치고 있어?
엘름. 어, 무기 터진다!
안 터짐. 깰 수 있어, 깰 수 있어.
아니, 나만.
슬픔을 담은 운명 아린이네. 어, 번쩍?
아이고.
뭐야? 뭐야?
아, 축하.
아.
뭐냐고.
그거 의미 없음.
아니요, 여기 있으면은 그냥 진각 더 쓰려고요. 응애.
우리 켰는데.
우리 일인데. 우린 여기서 동료를 잃어본 적이 없음.
어?
<laughs>
왜냐면 부활이 있었거든 언제나.
어.
부활이 있거나 우리엘이 있거나 중지 있거나
우리 일이 실패해도 부활을 한다고.
<laughs>
혹은 데우스 아니마가 있던가.
어, 데우스 아니마.
뭐냐?
어.
커스텀 라이저 보호건 오늘 두 개만 보네.
아, 네오 네이클로버.
여기서 무녀가 여, 영남어 먹긴 했었는데.
어.
오.
다 같이 공.
공평하다.